여러분들 이제 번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주자 1루 시 보내기 번트하고 주자 2루 시 보내기 번트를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겠습니다. 자, 번트 자세를 한번. 자, 주자 1루. 자, 여러분들 지금 이 학생이 번트 자세를 상당히 잘 취했습니다. 주자 1루 때 번트 될 때는 주자 1루에 있을 때 1루수가 이 퍼스트의 베이스맨이 됐다가 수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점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. 1루수가 수비 주자를 묶어두고 전진해서 들어와서 잡아서 번트 타구를 잡아서 2루에 송구하게 되면 거의 주자가 다 살게 되고 진루하게 됩니다. 이때 타자의 자세가 투수를 향해서 상체 포지션이 2루수까지 이런 방향이 자세가 되어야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요 자세에서 볼에 따라서 선수가 배트 컨택을 하면서 배트를 조절하면 1루수 방향 쪽으로 번트 타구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그 주자 2루에 있을 때는 보내기 번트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이때는 송구 거리가 1루수가 전진해서 3루 던지기나 투수가 3루 던지고 이래 할 때 송구 거리가 짧기 때문에 자칫하면 앞주자를 죽이기가 죽는 경우가 많아요. 3루 쪽에 번트 되는 자세랍니다. 아주 번트 자세가 좋습니다. 이 번트 자세가 좋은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투수 정면에서 상체가 유격수 쪽으로 이렇게 완전히 향하게 상체 포지션이 취해져야지만이 이 백 컨트롤을 3루 선상으로 잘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상체가 틀리지 않고 백만 간다 그러면 상당히 컨택 하기도 힘들고 타구를, 이 번트를 대도 잘 돼도 안에 떨어져도 회전이 바깥으로 나가서 파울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기습 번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번트 안타는 푸시, 강하게 푸시하는 방법이 있고 또 드랙 번트라고 해서 번트 타구를 죽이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근데 이 두 가지 방법 다 여러분들 기습 번트는 스텝이 잘 맞아 들어가야 됩니다. 1, 2의 컨택을 댈 수 있어야 되고, 우타자 경우에는 1, 2루 간에 번트를 할 때는 푸시 번트가 돼야 됩니다. 그리고 3루 쪽에 번트 안타를 노릴 때는 드랙 번트가 돼가 타구가 죽어야지만이 3루가 들어와서 포구해서 러닝스로 해도 힘든 그런 그 번트 타구를 해야 됩니다. 번트는 마찬가지로 스텝입니다. 스텝. 첫 발 one에 나와서 이 뒤에 발이 two의 타이밍, 번트 여기서 타이밍을 맞춰서 1루수 방향에 이렇게 푸시를 해야 됩니다. 이렇게 이 뒷발이 앞발이 one에 오픈을 하고 뒷발이 앞으로 지나와서 컨택. 이렇게 해야지만이 바로 1루수 뛸 수 있는 한 두세 발을 빨리 갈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 돼야 됩니다. 옳지. 그렇게. 자, 요때도 정확성을 위해서 1, 2 할 때 이 어깨 부분 눈하고 그 가슴 사이에 배트를 두고 낮게 해서 컨택을 해야지 정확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어깨 앞쪽에. 3루 쪽에 드랙 번트 자세를 한번 하겠습니다. 아주 거의 퍼펙트한 그런 폼입니다. 이때도 지금 홈플레이트가 있으면 번트 자세도 마찬가지로 파울볼 타구를 줄이기 위해서 앞쪽을 활용하는 앞쪽을 활용할수록 유리합니다. 자, 스텝을 할 때 그냥 제자리에서 빼는 것보다도 앞쪽으로 1, 2 이렇게 하면 훨씬 더 페어 쪽의 공간을 많이 활용하게 됩니다. one의 앞쪽으로 많이 나가. 오케이. 지금과 같이 퍼펙트하게 이렇게 돼야 됩니다. 3루 드랙 번트 할 때는 이 컨택 지점이 끝으로 해야 됩니다. 이 타구를 죽여야 되기 때문에 컨택을 될 수 있으면 백 끝쪽으로 해야 되고, 아까 같이 1루 쪽에 아까 같이 일루 푸시해봐. 일루. 이때는 이 끝에 대는 것보다도 스팟 지점에 맞아서 타구를 좀 더 강하게 대야 됩니다. 좀 더 강하게 밀어도 배트를 이렇게 짧게 잡기 때문에 첫 바운드가 강해도 두세 바운드가 죽기 때문에 이루수가 작게 만들면 충분하게 타자 주자가 1루를 빨리 도달할 수 있어서 번트 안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